난 INTP라고, 개인주의적 MBTI라고. 그딴 거보다 난 우주가 훨 중요한.
우와, 무반주로 혹시 한 소절만.
존나 호기심이 많아. 그니까 질문도 꽤 많아. 뭐 잠깐만, 네 질문엔 절대 대답 안 함.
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성격이 털털하고 굉장히 솔직한 편이에요. 원래 그래요?
계산적이지 못해서 그냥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막 눈치 보지 않고 솔직하게 하는 편이에요.
SNL 굉장히 즐겨본다고 이번 시즌 뭐 다 봤다고 했는데 제일 재밌게 본 편이 누구 편이에요?
네, 이번 시즌 전부 다 봤어요. 저는 이설아 씨 편 제일 재밌게 봤어요. <laughs> 공교롭게.
아, 이걸 얘기해야지. 그게 아니라 진짜 공교롭게도.
아, 네,
아유, 저도 재밌게 봤어요. 저도 재밌게 봤어요. 되게 솔직하네. 되게 털털하잖아요. 그럼 혹시 저번 시즌에 정우성 씨 편은 어떻게 봤어요? 워낙 솔직하고 털털하지.
아, 봤죠?
봤어요?
네, 아주 재밌게 잘 봤습니다.
오!
SNL 코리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